네, 카오디오 플러스의 이 실장입니다. 이번 차량은 이천십삼 년형 GRANDUR 에이치지 차량의 비에프 삼백 팔 인치 내비게이션을 매립했습니다. 이천십삼 년형, 어, 파이브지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조그만한, 어, 트립이 티에프티 창으로 나와서, 어, 기존의 매립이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디지파츠에서 새로 나온 트립 컴퓨터를 이용해서 지금과 같이, 어, 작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순정 후방 카메라 있는데 그거를 그대로 연동을 시켜서, 어, 보시는 것 같이 선명하고, 어, 깨끗하게 볼 수 있고요. 어, 왜곡된 거 없이 팔 인치 화면으로 출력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깨끗한 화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트립 정보창들도, 어, 기존에 깨짐 없이 그대로 나오는데 디엠 산타페나 아니면 와이에프 소나타처럼 오디오 자체에 액정이 있는 모델들은 이렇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되게 깨져서 나온다든지, 어, 좀 뭉개져서 나오는데 지금 에이치지 차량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깨끗하게 나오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고요. 기존에 있던 것도 역시 이거 터치는 안 되는데 기존의 액정도 터치가 안 되듯이 가운데 집중키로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똑같이 쓰면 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버튼은 지금과 같이 화면을 어둡게 하는 거고요. 차량 미등과 연동이 돼서 라이트를 끄면 밝아지고 키면 어두, 어둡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옵션에 들어가면 삼 초, 오 초, 칠 초 상하가 있는데 trip, bar trip 같은 경우를 설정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일단 삼 초로 놔뒀을 때, 음, 삼 초로 놔뒀을 때
등록되지 않은 단말기입니다. 등록 후 사용하십시오.
전압이 지금과 같이 좀 떨어지면은 트립 컴퓨터가 약간은 오작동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항상 시동을 켜고 아니면 잠깐만 시동을 켜고 사용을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핸드폰과 연결해서 real-time 핫스팟으로 이용해가지고 real-time 쓰리디를 어, 플레이 시킬 수가 있고요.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티팩을 이용한 실시간 교통정보가 아닌 핸드폰, 와이파이를 이용한 실시간 교통정보로 인해서 좀 더 정확하게, 좀 더 빠르게 길을 찾을 수 있는 게 또 비에프 삼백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어, 미니 트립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로 나오는데 이게 삼 초 뒤에 사라지고요. 위로 놓을지 아래, 아래로 놓을지 그것도 아까 옵션에 들어가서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비에프 삼백 같은 경우 우측으로 가시면, 어, 소리 설정, 설정이 있는데 이 주차 라인과 아니면 소리 설정, 억스로 놨을 때 자동으로 변환되는 거, 그런 것도 설정이 다 가능하고요. 지금 트립 컴퓨터 미니 트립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카오디오 플러스에서는 어, 내비게이션 자체 스피커를 상단 쪽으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지금 들리는 소리가 억스 소리가 아닌 자, 내비게이션 자체 소리입니다. 굉장히 크고 맑게 들릴 수 있게끔 저희가 작업을 다 해놨고요. 이 사이사이 부직포 테이프를 다 붙여놔서 찌그덕 소리를 최대한, 어, 잡아놨고요. 사이드 쪽 단차 완벽하게 잡아놨습니다. 그러니까 순정과 가장 똑같다고 보셔도 되고, 아니면 순정이라고 보셔도, 어, 무관할 정도로 작업을 완벽하게 다 재현을 해냈습니다. 네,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시면 되고요. 이상 카오디오 플러스의 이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